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아멘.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고 말씀하시는데 다윗이라는 어, 이름 대신에 이새라는 이름을 사용한 것은 어, 다윗 이전의 지위, 자기 다윗 아버지 이새가 어, 농부였고 비천하다는 신분이라는 것을 어, 여기서 암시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비천한 신분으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게 하여 어, 다윗 대신에 이새라는 이름을 사용한 것 같고요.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한다. 어, 땅에 묻힌 뿌리에서 연한 가지가 돋아남 같이 메시아는 무너진 다윗 가문에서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인간으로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천하고 멸시받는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려졌어요. 그 가지는 곧 자라서 열매 맺는 장성한 나무로 성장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라는 것을 여기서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절 말씀에 여호와의 신, 이렇게 세 쌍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지혜와 총명의 신이고, 두 번째는 모략과 재능의 신이고, 세 번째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 그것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위에 강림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지혜와 총명의 신, 어, 지혜는 어, 외적 분별력을 의미한다면은 총명은 내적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지혜와 어, 총명을 가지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총명을 가지신 분이다. 그 다음에 모략과 재능의 신이라는 이런 말씀을 합니다. 어, 모략, 모사 전능하신, 이것이 모략에 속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전쟁 계획 작성하고 전략을 구상하고 이것을 능력 있게 다 이루시는 그런 모략, 그런 모략을 가지시고 그 모략의 재능은 군대를 이끌고 나가 싸울 수 있는 영적인 힘, 이것이 재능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략과 재능의 신, 어, 메시아가 오시면 어, 모략과 재능의 신을 어, 메시아가 가지고 계신 것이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 이것은 여호와를 의뢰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데 필수적인 어, 이 지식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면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다. 그 위에 강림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메시아 위에 이렇게 지혜와 총명의 신, 모략과 재능의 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메시아 위에 강림하신다. 성령 강림을 말씀하십니다. 그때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즐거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 대해서 우리는 참된 만족, 즐거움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자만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의와 희락과 화평, 즐거움과 참된 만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치 아니하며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치 아니하며, 어, 메시아는 공의와 정직으로 어, 심판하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보이는 것으로 어, 다스리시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의로 빈핍한 자들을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면 말씀으로 세상을 통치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메시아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즐거움을 삼으시는 메시아는 온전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로 공의로 정직으로 이제 심판을 하신다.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통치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의 띠를 삼으리라. 공의, 어, 메시아의 통치는 공의의 통치입니다. 어, 그리고 또 정직으로, 정직으로 성실로 어, 그렇게 이 세상을 통치할 것이다. 그래서 유다 왕들의 악한 통치와 철저하게 어, 대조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 공의로 성실로 어, 이제 이 메시아 나라를 메시아가 통치하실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때는 어떻게 되냐, 메시아가 통치할 때는 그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면은 일 절 말씀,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때는 제약 세상은 이제 끝이 나고 어, 예수님을 대적하던 모든 세력들이 이제 다 이제 패, 패하게 되고 이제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자들이 이제 함께 사는 평화와 공존의 새 세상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새 창조가 일어나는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시면은 어, 새 창조가 일어난다는 그 말씀처럼 새 하늘과 새 땅이 어, 도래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우리는 평화의 나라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는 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 말씀처럼 어, 우리는 이런 새로운 세계에서 참된 그 통치, 메시아의 통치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 그때는 어, 미움도 없고 갈등도 없고 다툼도 없는 그런 세계, 어, 그런 세계에서 이제 그 푸른 초장에서 이리와 표범, 곰, 사자, 맹수들이 어린 양과 염소, 송아지 등과 올려놓을 수 있다는 거. 이 세계는 어, 이 동물들이 자발적으로 인간에게 복종하는 질서의 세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인간이 죄를 지은 이후로 이제 짐승들이 인간을 해치지만 이제 예수님 메시아가 통치하는 이 세상에 오면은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을 치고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그 해치지 않는 그런 나라. 어, 암소와 곰이 함께 있고 함께 먹고 그것들이 새끼와 함께 엎드러지고 사자와 소처럼 풀을 먹는 이런 세계, 메시아의 통치할 때 이런 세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제약된 세상이 아니라 완전한 새 세계가 우리에게 도래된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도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 물이 바다 덮음 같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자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으며 하나님 앞에 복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 땅에 편만하게 펴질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은 사람들을 통하여 이 새로워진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다는 이것은 어, 성령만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을 입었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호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 거룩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민의 기호로 세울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기서 만민의 기호, 이 기호는 원래 군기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광야에서 놋뱀을 만들어 군기를 이렇게 높이 들게 하신 사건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 놋뱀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속죄 사역을 통해서 사탄의 세력을 멸하시고 택하신 자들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을 예표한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께서 사단의 세력을 멸하시고 믿음을 가진 모든 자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것, 이 구원을 선포하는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의 속죄 사역은 어, 혈통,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믿음을 가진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신다는 것. 그래서 온 민족과 열방 가운데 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는 어, 누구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온다는 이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그곳이 바로 영화롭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날에 주께서 다시 손을 펴사 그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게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그날에 메시아가 통치하시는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손을 펴셔서 그 남은 백성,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구원을 성취해 주신다는 것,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앗수르로부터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또 이 섬들, 이 많은 섬들 중에서 이 나열한 것은 이 모든 세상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약속의 성취를 여기서 의미합니다. 거기서 우리를 돌아오게 하신다. 모든 민족과 열방이 주께로 돌아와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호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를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이산한 자를 모으리니 다 흩어졌던 포로된 자들을 이제 귀환시키시고 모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를 여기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의 이제 투기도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는 끊어지고 이제 에브라임과 유다가 서로 싸우지 않고 괴롭게 하지 않고 투기하지 않고 포로 귀환 후에 서로 화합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화합해서 이제 그들이 힘을 합해서 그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그들에게 복종시키는 그런 은혜를 주실 것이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애굽 해고를 말리시고 손을 유브라데 하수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서 그 하수를 쳐서 일곱 갈래로 나눠 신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들을 구원해 내신 구원 역사, 홍해를 말리신 그런 구원 역사처럼 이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프라테스의 강물을 말려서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어, 출애굽처럼 이렇게 구원을 거듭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의 살아남아 있는 백성을 위하여 앗수르에서부터 돌아오는 대로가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원수의 손에서 해방시키실 뿐만이 아니라 또한 대로를 준비하시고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고 돌아올 때 전혀 어려움이 없이 해주신다는 거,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 위대한 구원 사역 우리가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서 십일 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통치하는 그 나라, 메시아 왕국에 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입니다. 어, 여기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삭이 난다고 표현을 했는데 어, 겸손하게 비천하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 나타나기 위해서 이새를 여기서 이름을 나타낸 것이고요. 어, 이제 메시아가 오시면은 그는 어떻게 그 메시아의 어떤 신이 임하느냐, 이제 성령님이 임하시는데 어, 지혜와 총명의 신으로 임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혜의 신, 총명의 신 이렇게 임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략과 재능의 신으로 임하시고, 그 다음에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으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메시아 왕국을 굳게 세우시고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보존할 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메시아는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이 땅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죄악 가운데 있는 이 땅을 평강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가 되면은 어린 양, 표범, 어린 염소, 어린 사자, 송아지, 암소, 곰, 이들이 서로 풀을 먹고 서로 사이좋게 놀고 서로 죽이고 그런 것이 없다는 것이죠. 젖먹는 어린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을 치고 젖된 어린아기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물리지 않는 그런 평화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한다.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주의 나라가 하루빨리 이 땅에 완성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서 가르쳐 주신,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처럼 하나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사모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이 땅이 온전히 주님의 통치로 말미암아 평강을 누리게 되고, 지금 아직도 주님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전 세계 모든 민족과 절방을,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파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명령, 지상 명령, 우리는 그것을 잘 감당하고 이제 거룩한 영적 전쟁을 날마다 치러서 승리를 할 때 주님이 오시는 그날, 이 땅에 완전히 평강의 왕이 통치하시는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는 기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릴 뿐만이 아니라 장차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 돼야 되고 무질서가 질서로 잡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사모하며 성도가 이 땅에서 고통당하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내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이 모든 힘든 어려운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이 아는 지식이 바로 믿음입니다. 어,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는 끝까지 이 믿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소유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구원에 이르는 영적 승리를 선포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지혜의 근본이라는 그 말씀, 잠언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한다면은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가 절대 살 수 없다는 거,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날마다 생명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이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